자, 오늘 수입안정보험 할 거거든요. 수입안정보험 교재 몇 페이지가 되는가 하게 되면 그 이거는 이백팔십육 쪽 됩니다. 수입 감소 보장 방식 되어 있는데 원래 이름 자체가 수입안정보험이라는 것으로 이름이 바뀌었거든요. 이거 간단하게 요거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요거만 하고 나서 큰 맥락, 문제가 나오게 되었을 때 어떤 경우의 수가 되는지 그거 관계를 가지고 일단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수입 안정이라는 것은 수입 감소에 대한 보상을 해주는 것이 바로 수입 안정이 됩니다. 그러면 수입 감소 보험금이 나가게 되거든요. 그죠? 수입 감소 보험금 똑같습니다. 가, 피, 자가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피해율 되겠죠. 요 피해율은 말 그대로 수입에 관계되다 보니까 기준 수입이 기준이 됩니다. 그 다음 기준 수입에서 원래 실제 수입이 얼마가 나오는가, 즉 뭐가 될까? 내가 얼마 손해받는 것을 가지고 보상을 해주는 것이 수입 안정보험 되거든요. 그러면은 기준 수입은 쉬워요. 보통 보험가입 금액 아니면 기준 수입은 뭐가 될까? 평균 수확량 곱하기 기준 가격 해주면 되거든요. 그러면 중요한 것은 뭐가 된다? 요 실제 수입을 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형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수입 한번 볼게요. 요거 가장 기본적인 개념, 요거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수입 안정보험에서는 구분을 하게 되면 딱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뭐가 있냐면 포도가 있습니다. 포도. 이 포도는 감수량을 찾아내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수확량 감소와 같이 맥을 같이 한 형태가 됩니다. 그 다음 뭐가 있는가 하면 감자가 있습니다. 이 감자는 병충해 관계되다 보니까 병충해 감수량이 있는 형태가 되다 보니 약간 특이한 놈이 돼요. 똑같아요. 그리고 누가 있는가 하면 원래 등장하게 된 옥수수가 있습니다. 옥수수. 그래서 원래 시험은 이 옥수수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뭐 얘네들은 특징이 뭐가 있는가 하면은 실제 수입을 찾아가지고 아까 했던 공식에서 대입한 형태를 취하고 있고, 얘는 실제 수입을 찾는 것이 아니고 손해액을 찾는 것이 포인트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실제 수입을 구할 필요 없이 뭐만 해주면 된다? 손해액만 찾아가지고 아까 했던 피해율로 하게 되면 보험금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뭐가 되는가 하면 얘 가지고 먼저 해드릴게요. 자, 실제 수입은 어떻게 되는가 하게 되면은 딱 여기 됩니다. 수확량에다가 미보상 감수량을 곱했는데다가 작은 가격이에요. 기존 가격과 수확기 가격 중에서 작은 가격 또는 낮은 가격을 대입한 것이 바로 뭐가 돼요? 실제 수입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세 가지 경우가 나오게 됩니다. 자, 우리가 문제를 보게 되면은 요즘은 문제 유형 자체가 일 번, 이 번, 삼 번 하게 되면서 이번 경우에는 어떻게 될 것이고 이런 경우에 어떻게 될 것이가 돼가지고 조건을 가지고 상당히 많은 형태가 되는 것이 요즘 출제 유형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요 부분, 첫째는 이거와 두 번째는 요 미보상 감소량을 어떻게 찾을 것인가에 대한 조건이 나오게 돼요. 그럼 첫 번째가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마늘 수익 감소 보장 품목을 조사를 한 적이 있어요. 마늘을 가지고 의성 쪽에 마늘을 가지고 했었는데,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가 되는가 하면 지금 우리 평가서에 그걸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엄청 중요한 게 되는데, 마늘 수입 감소 보장을 가지고 조사하게 될 때 바로 재해가 신고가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가 엄청 중요하게 작용을 하게 됩니다. 재해를 인정을 받느냐 재해를 인정을 받지 못하냐에 따라 가지고 농가에 대한 수입이 달라지는 형태가 됩니다. 즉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은 수확량을 산정하고 미보상 감상을 산정하게 되었을 때 첫 번째가 있습니다. 자, 보게 되면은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요, 우리 수익 감소 보장에서는 보상한 손해가 종합위험이 됩니다. 더하기 가격 하락이라는 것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은 뭐가 된가 하면 수확량을 조사해 줘야 돼요. 수확량을. 가다 보니까 수익 감소 보험금, 보험금 지급할 때 보게 되면은 한꺼번에 나가는 것이 아니고 농가에 대한 사정을 살피다 보니까 적게는 두 번, 많게는 세 번 나눠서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어떤 경우에서 나가게 되면 수확량 감소에 따른 피해가 나올 수 있다 돼가지고 수확량 감소에 대한 것을 가지고 추정 보험금을 해가 먼저 지급을 합니다. 그 다음 가격이 나왔을 때 정확한 피해를 나오게 되거든요. 그 가격이 나왔을 때 정확한 피해를 나왔을 때 정확한 보험금 나오다 보니까 어떻게 될까요? 가지급했던 것을 먼저 공제한 다음에 뭐야 나머지 금액대에서 지급한 형태를 취해가지고 수입 안정보험에 가입한 경우에는 보험금 지급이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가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제가 나갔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 이 계약자가 바로 재해를 신고했는지 안 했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뭐가 있는가 하면 우리가 수확량 조사를 합니다. 수확량 조사. 요 수확량 조사를 하게 되는데 요 또 두 가지 경우에 나오게 돼요. 뭐가 나오게 되는가 하게 되면은 재해가 인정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뭐가 되는가 하면 수확량 조사하기 전에 사고 접수를 하게 되는데, 지금 우리가 마늘 같은 경우에는 식물체가 상당히 적고 상당히 적다 보니까 마늘도 아주 크게 조그만 형태가 된 게 많아요. 좀 잘 된 데는 한 난쟁이 되다 보니까 마늘 크기가 뭐 같은가 하면 우리 양파 크기가 비쌀 정도 커지거든요.
그런데 크게 한 요 정도밖에 안 나온 게 엄청 많아요. 무엇 때문에? 냉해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신고를 하는 거예요. 냉해 접수하고 있습니다. 동해 접수를 하게 돼요. 즉 뭐가 돼? 자연재해를 통해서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뭐가 되는가 하면 여기에서는 무엇을 적용하는가 하면은 미보상 비율을 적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미보상 비율. 그래서 조사 내용에서 뭐가 나오게 되는가 하게 되면은 미보상 비율 강시 나오게 되겠죠. 그럼 미보상 비율 뭐가 될까요? 감수량에서 미보상 비율을 곱해주면 미보상 감수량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미보상 비율이 적혀 있는 경우, 즉 자연재해로 그 사고가 접수되었다면 뭐가 된다? 미보상 비율을 있는 그대로 적용해주면 됩니다. 제시된 대로. 자, 그런데 수확량 조사를 하는데 재해가 인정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냥 신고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냥 신고만 하는 경우. 즉 자연재해를 통해서 나온 것이 아니고 그냥 신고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신고하게 되면 여기에서는 미보상 비율 자체가 어떻게 되는가 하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 사람이 수확량 조사를 통해 가지고 신고했다는 것은 뭐가 될까? 우리 집에 농사가 안 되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뭐가 될까? 신고를 하는 경우예요. 그런데 옆집에 있는 사람은 냉해 가지고 신고를 했습니다. 냉해로. 그런데 우리 집은 그냥 신고했어요. 잘 모르다 보니까. 그런데 이 평가사가 이걸 알고 어, 이거 혹시 냉해가 아닌가요? 해가지고 농협에다가 냉해 접수 다시 하게 된다면은 미보상 비율을 영 퍼센트, 통상적으로 현장에서 미보상 비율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적용하는 경우에는 보게 되면 마늘밭인지 이게 풀밭인지 모를 경우에 미보상 비율 적용하지 엔간하면 미보상 비율 적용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재해를 인정 못 받는 거예요. 재해 자체가. 그럴 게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럴 경우에는 미보상 비율이 백 퍼센트 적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될까요? 미보상 비율을 백 퍼센트 적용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게 되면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요. 이 수확량이 뭐가 된다? 미보상 비율을 백 퍼센트 적용하다 보니까 이 값은 평년 수확량과 같은 형태가 됩니다. 평년 수확량과 같은 형태로 나오게 된다는 거. 자, 두 번째가 됩니다. 두 번째가 뭐가 있는가 하면은 수확량 조사를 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수확량 조사를. 누구의 잘못에 의해 가지고 계약자 잘못해 가지고 수확량 조사가 안 되는 경우예요. 수확량 조사가. 즉 뭐가 돼? 어, 아파가지고 수확시기 다 놓치고 수확량 조사에 대한 이야기를 안 했다는 거예요. 안 했을 경우에 우리가 어떻게 처리하게 되는가 하면, 아, 이 집에서 재해도 없고 별다른 문제가 없구나 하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이 부분이 뭘로 대체가 되는가 하게 되면은 수확량 조사를 하지 않았을 때 실제 수입은 평년 수확량 곱하기 작은 가격 이렇게 됩니다. 수확량 조사를 하지 않은 경우에는 그냥 평년 수확량 있죠? 우리 계약서에서 나와 있는 평년 수확량에다 기준가격과 수확기 가격을 비교하는 중에서 어느 부분? 작은 부분 가지고 적용하는 형태가 됩니다. 즉 얘는 뭐와 같은 형태가 돼요? 재해를 인정받지 못한 경우와 같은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 푸는 방식은 달라지게 됩니다. 즉 뭐가 돼요? 재해를 인정하지 않았으면 뭐가 될까? 미보상 감소를 구해줘야 돼요. 미보상 감소가 얼마 된다? 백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백 퍼센트 되면 결론은 뭐가 된가? 평년 수확량과 같은 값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런데 계산 과정 속에서 뭘 해줘야 돼? 미보상 감소를 적용해줘야 된다는 것이 되고 있고, 그 다음 수확량 조사를 하지 않는 경우가 되는데, 이때는 계약자의 책임 있는 사유라고 이해를 하게 됩니다. 계약자의 사정에 의해 가지고 수확량 조사를 못한 경우 또는 수확량 조사식을 놓치는 경우에는 뭐가 된다? 아, 이 집에서 그냥 평년 수확량만 가지고 이 집의 수입을 계산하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세 번째 경우가 있습니다. 세 번째 경우는 뭐가 되는가 하면, 만약에 이 문제가 나온다면 여러분들이 최고 좋은 문제가 될 것이고, 그래서 답을 아주 쉽게 찾게 되고, 답은 영 원입니다. 답은 영 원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가 나오기를 기대하기를 기원하십시오. 세 번째 뭐가 있는가 하면은 계약자의 또는 피보험자가 됩니다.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수확량 조사를 하지 않는 경우에 있어서 이 수확량 조사를 하지 않는 경우가 돼요. 얘는 계약자의 책임 있는 사유가 돼요. 계약자가 실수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뭐가 된다? 계약자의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이라는 거야. 이거 밭이 엉망되어 있다는 거야. 밭이 엉망되어 있고 이게 엉망이야. 즉 뭐가 될까? 나는 여기에서 마늘이라고 신고했지만은 실제 엉뚱한 걸 심었다는 거예요. 또 뭐가 될까? 그걸 이상하게 악용해낸 형태다 보면 뭐가 돼요? 조사하면 문제가 되겠죠. 문제가 되니까 어떻게 된다? 수확량 조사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가보니까 어떻게 된다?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이 됩니다. 이때는 보험금을 지급을 하지 않습니다. 보험금 자체를 지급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어느 품목이 되든 간에 여기에서 관련된 문제가 나오게 되면 뭐가 나올 수 있는가 하면, 포도는 형태에서 뭐가 나올 수 있어요? 얘가 나옵니다. 포도는, 포도는 약간 이게 좀 포도 품목 하면 설명해 드릴게요. 그 다음 옥수수는 안 나옵니다. 옥수수는 손해를 구하는 형태로 여기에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 포도와 옥수수를 제외한 형태 된다면 뭐가 될까? 감자와 고구마. 특히 원래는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뭐도 나올 수 있는가 하게 되면 원래 처음으로 등장이 된 보리 가지고도 나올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뭐 지금 뭐 보리 수확량 조사로 가려고 하다가 지금 완도 쪽하고 해남 동부 쪽에 지금 보리가 지금 작살났다 하면서 수확량 조사, 아, 저 가고 싶었는데요. 이 수업 때문에 제가 못 갔습니다.
이거 그 가면은 그냥 한 사십만 원 그저 벌 수 있는데 한 오 일만 해도 그냥 이백만 원 벌 수가 있는데 수업 때문에 못 갔습니다. 그래서 이백만 원 거다 주십시오. 자, 이거 아시겠죠? 이게 가장 기본입니다. 그래서 항상 수익 감소가 나올, 특히 원래는 수익 감소 나왔을 때 뭐가 된다? 그 문제 속에서 수확량 조사가 어떻게 되었다? 이걸 가지고 유심히 읽고 줄 거 주고 해가지고 뭐가 된다? 답을 구해줄 수 있는 형태를 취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 수입을 산정하는 과정에서 뭐가 된다? 이런 세 가지 경우, 넓게는 네 가지 경우의 수가 있다는 것. 그래서 문제 내는 입장에서는 이 네 가지의 경우 수 쪽에서 하나를 가지고 집어낼 수 있는 형태가 될 겁니다. 그럼 가장 쉽게 푸는 방법은 뭐가 된가 하면, 이 경우는 수확량 조사를 다 해야 보니까 문제 푸는 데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이 형태를 낸다면 뭐가 돼요? 계산할 거 없습니다. 기준 수입과 실제 수입만 구해주면 되거든요. 기준 수입 어떻게 한다? 평균 수확량 곱하기 뭐가 됩니까? 높, 기준 가격. 아시겠죠? 실제 수입 뭐가 돼요? 평균 수확량 곱하기 뭐가 됩니까? 낮은 가격이거든. 그러면 수확기 가격이 많이 올랐다면 뭐가 될까요? 기준 수입과 실제 수입 같은 형태 되겠죠. 어, 영 퍼센트 되는 거예요. 얘는 어떻게 돼요? 만약 이렇게 나왔다. 이것도 저것도 보지 말고 뭐가 돼요? 보험금 지급 거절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가장 좋을 건데 그렇게는 안 될 거예요. 그래서 문제 내게 된다, 뭐가 된다? 아, 이런 걸 낼 수가 있습니다. 재해가 인정받지 못한 경우에 미보상 감수사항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부분 가지고 출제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입안정보험은 무조건 하고 말씀드렸지만 이게 십오 점 내지는 많이 나오면 거의 삼십 점까지 나올 수 있는 형태의 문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일 과목에서는 나오게 된다면은 기준가격과 수확기 가격을 구하는 문제 나오게 될 것이고, 또 일 과목에서 만약 문제 나오게 되면 기준가격과 수확기 가격 구하고 수입안정보험을 구하는 형태, 복합 형태 나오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 과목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린 원래는 가장 출제될 가능성이 높은 것이 뭐가 되냐? 옥수수거든요. 옥수수는 실제 수입을 구해가지고 피해를 하는 것보다는 손해액을 구해가지고 피해를 산정하는 것이 가장 빠른 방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옥수수가 나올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다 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이 옥수수, 여기 가장 높은 형태. 그래서 우리 교재 이제 뭐부터 시작하게 되는가 하게 되면요.